197번 계속 이어서 갈 건데 요번에는 뭐냐면 포물선 밖에서 접선의 방정식. 자, 3,-2가 요 바깥에 있어. 오케이? 그럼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포물선은 두 가지가 있어서 위에 있는 점 x1, y1에서와 기울기가 m짜리. 자, 근데 저는 기울기가 m짜리를 많이 사용할 건데 x제곱 구조네? 아까 제가 아꼈어. x제곱은 4py 구조에서 기울기가 m일 때 접선의 방정식은 구하는 공식이 어떻게 되더라? Y는 mx 마이너스 m제곱 p다. 아주 중요한 원리다. 꼭 암기를 하시랬지? 앞에서 메모해놨어. 자, 그래서 y는 mx, 기울기가 m을 만들 거야. Mx 마이너스 m제곱 p. P를 찾을 거야. P는 어떻게 했냐? 4px니까 4분의 6 하면은 없어. 6이지. 그죠? 그러면 4분의 6이 p잖아. 다시 계산 얼마? P는 2분의 3이 나왔어. M제곱 p 얼마? M제곱 곱하기 2분의 3. 얘가 지나가는 거 아니야? 대입 마 12는 3n 마이너스 2분의 3n 제곱. 3으로 약분시켜. 먼저 마이너스 2분의 m제곱. 2를 곱해줘. 마8은 2m 빼기 m제곱. 이쁘게 정리. M제곱 마이너스 2m 빼기 8은 0. 4, 2, 1. 따라서 m은 얼마? 4 내지 마 2. 기울기는 음수다. 기울기는 마이너스 2. 됐니? 자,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이제 뭐가 된다? 답이 된다. 자, y는 마이너스 2x 제곱 4 약분 2 마이너스 6. 얘가 얘를 지난다. 대입. K는 마이너스 4 빼기 6. 얼마? 마이너스 10이 답이 되더라. 자, 이 공식 자주 나오진 않지만 반드시 암기를 해놓으세요. 그쵸? 이래서 좀 배우고 학원 다니는 거지. 아니, 혼자 이런 거 잘 모르잖아. 찾아내기가. 그쵸? 꼭 알아두시면 빠른 길을 인도해 드릴 겁니다. 다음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봐보세요. K, 1이 이 포물선 위에 있잖아. 서로 수직이다. 그러면 자, 기울기끼리 곱이 얼마란 얘기예요? 마이너스 1 나온다는 얘기예요. P는 얼마예요? 여기 P는 얼마? 1이잖아. 다 됐네. Y제곱은 4px 구조잖아. 아, 따라서 y는 mx 플러스 m분의 p를 이용할 거야. 따라서 y는 mx 플러스 m, m 그대로 쓸 거고 p는 얼마? 1이잖아. 얘가 지나간다는 얘기야.
대입해볼게요. 1은 자 MK, 우리가 MK인데 명기 MK 더하기 m분의 1. 양변에 m을 곱할게요. M은 m제곱 k 플러스 1. 따라서 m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m 플러스 1은 0. 기울기가 m이잖아요. M이 두 개 나오잖아요. 하나를 m1, 또 하나를 m2로 본다면 두 기울기의 곱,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얼마? K분의 1이 되네. 그러므로 그게 얼마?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다 끝났네요. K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더라. 자, 공식을 외웠으니까 금방 끝나는 원리야. 위에 있을 때 점이 있을 때는 xx1 플러스 미안해 x yy1은 2p의 x 더하기 x1을 이용하면 되고, 웬만한 거는 다 기울기를 이용하면 빠르게 끝낼 수 있더라. 뒤에 타원하고 쌍곡선이 나오는데 마찬가지 제가 공식 몇 개를 알려드릴 겁니다. 걔만 알면 이 동네는 그냥 끝이야, 끝. 틀릴 게 없습니다. 계산 미스만 안 나오면 그냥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